친구들 첫 번째 수업 잘 들었나요? 익숙치 않아가지고 뭐 소리가 잘 안 난다는 사람도 있고 그런 게 이제 깜짝 놀랐을 겁니다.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인데 선생님이 수업을 하고 나서 봤더니 여기 한 부분을 좀 선생님이 틀렸더라고요. 어디가 틀렸을까 봤더니 이 부분이 좀 이상했어요. 예. 자, 여기 볼까요? 자, 여기. 예. 자, BAD. 자, 잠깐만요. 자, 여기 부분을 잘못했네요. 예. 자, 합동적 할 때 A, B, D를 썼으면 짝꿍을 똑같이 써요. 짝꿍을. 자, A, C, D, A, C, D로 짝꿍 꼭 맞춰줘야 됩니다. 선생님도 실수했네요. 웬만하면 요거 두 개를 똑같이 써도 상관없습니다. 뭐 말했죠? 요것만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선생님이 교과서에 풀이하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있는데 145쪽 가겠습니다. 145쪽. 자, 145쪽에 몇 번을 2번을 별표를 하나 쳐보세요. 이 문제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어떤 문제냐? 선생님이 저번에 지금 했을 겁니다. 이 책을 여기 따라와 보세요. 자, 보면 여러분 보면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오른쪽 그림에서 여러분 책을 보시면 돼요. 에이. 자, BD하고 DC하고 그 다음에 CA가 같을 때 여기 35도 여기 각도는 얼마냐, 이걸 부른 겁니다. 에이. 이 문제는 굉장히 응용해서 잘 나오니까 잘 보면 되겠네요. 에이. 자, 노트 정리는 필수입니다. 자, 노트 정리가 바로 수행평가입니다. 뭐 말하겠죠? 자, 선생님이 자, 기초문제 하겠습니다. 기초문제. 자, 1번 문제 굉장히 어려운 문제를 하겠습니다. 에이. 자, 노트 정리해주세요. A, B, C가 있어요. A, B, C가 있어요. 자, 여기는 50도로 잡겠습니다. 50도로 잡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몇 도 잡으면 60도를 잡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각도는 얼마게? 이게 선생님의 첫 번째 문제입니다. 어? 선생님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 어떤 친구는 바로 답이 나온 친구가 있어요. 어떤 친구 친절하게 나왔어요. 선생님 180도다. 요거 두 개 더하니까 몇 도다?
110도.
110도. 110도면 몇 도가 부족해요? 70도가 부족합니다.
10도.
아, 70도 부족하구나. 그럼 여기가 180도니까 정답은 여기가 몇 도가 되겠어요? 110도가 됩니다. 아우, 선생님 너무너무 못한다. 요렇게 하면 되지. 뭐예요? 기억나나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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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뭐하고? 자, 이거 뭐예요? 뭐예요? 50하고 몇 도를 60도를 더하면 되지요. 요렇게 하는 게 좀 더 낫죠. 응, 선생님 우리는 다 알고 있는데 하고 있다. 근데 우리 친구들 모르는 친구 있어서 본격적으로 이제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시험에 잘 나온 문제입니다. 이렇게 잘 나온 문제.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봤더니 B C, 그 다음에 뭐요? D, 그 다음에 A가 있네요. 이렇게요. 그러나서 여기를 얼마요? 2를 했습니다. 다음 시험 꼭 낼 것 같아요. 낼 것 같아요. 자, 이게 35도입니다. 35도 주어졌습니다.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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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따라오겠습니다. 선생님, 이등변 삼각형은 두 밑각이 서로 어쩐다? 같다.
같다.
그렇죠. 그러면 첫 번째 여기는 몇 도요? 35도가 되겠습니다. 선생님 첫 번째, 예, 두 번째. 선생님 두 번째는 여기로 가겠습니다. 오, 친절한 선생님 번호까지 연결이 돼요. 어떻게 할까요? 자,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보겠어요. 이 삼각형 요거 똑같아요. 자, 두 개를 더한 거 여기 똑같습니다. 그 몇 도?
70도.
그렇죠. 70도입니다. 선생님 깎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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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도요?
70도.
70도. 어허, 이렇게 하고 나서 자, 크게 보세요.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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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크게 크게 보세요. 그러면 바로 보이네요. 자, 35도 있고 70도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각도는 35도에다가 몇 도를 70도를 더하면 암산은 뭐네? 100 몇 도요?
5도.
105도가 되겠습니다. 요렇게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오늘의 내용은 자, 146쪽입니다. 146쪽. 146쪽으로 가겠습니다. 146쪽. 자, 실제로 오늘 146쪽부터 할 예정이었습니다. 이건 복습을 하고요. 예? 자, 이제 보면, 자, 여러분이 수업을 하면서, 자, 대답도 해주고 해주면 좋습니다. 속으로. 그러면 선생님 힘이 나와서 수업을 할 것 같아요. 마치 우리가 수업이 한 것처럼 해주면 됩니다. 자, 146쪽 하겠습니다. 자, 146쪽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146쪽 보면 146쪽에 자, 수행평가 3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나중에 들어와 수행평가 할 거예요. 선생님 친절하게 쓰겠어요. 수행평가 몇 번까지 갔어요? 2번까지 갔어요. 에이. 자, 수행평가의 몇 번 문제? 자, 3번 문제입니다. 선생님이 언론 개학하면 이걸 볼 예정이니까 체크를 해주세요. 자, 제일 밑에 있는 걸 쓰겠습니다. 제일 밑에 보이나요? 146쪽에. 자, 우리 친구 두 친구는 앉아도 됩니다. 자, 두 내각의 크기 같은 삼각형보다 2등은 요걸 위에 증명이 나와 있어요. 즉 친절하게 이걸 같이 하고자 합니다. 우리 수업은 굉장히 부담스러워서 힘들어요. 솔직히 증명은 선생님들도 힘들어요. 자, 그대로 하겠습니다. 자, 수행평가 네 문제입니다. 자, 그대로 쓸게요. 자, 지금 보면서 자, 힘든 친구는 여러분이 스탑 해가지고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같은 뭐는 삼각형은 바로 뭐다? 자, 이등변 뭐다? 삼각형이다. 자, 삼각형이다. 자, 이거를 선생님이 증명하고 싶어요. 에이. 자, 증명을요. 자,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주 내용은 일단 머릿속에 기억을 해야 돼요. 뭐냐면 뭘 할 것인가? 선생님이 이렇게 뚝 끊어봤어요. 자, 두 네 같으면, 선생님? 아, 선생님 괜히 지웠다. 아까 지웠던 내용은 똑같은데요. 에이. 자, 이등변 두 밑각이 두 개가 이렇게 같으면, 두 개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 뭐야? 변이 같냐? 이걸 보는 겁니다. 선생님, 친절한 선생님, 무엇을 선생님이 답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우리 책에가 친절히 나왔어요. 그렇지만 저거 따라하면 힘들어요. 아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 밑각이 같고 변이 같은지를 보는 겁니다. 저 가겠습니다. 자, 선생님 삼각형을 그리세요. 삼각형을 꼭 그려야 됩니다. 꼭 그려야 됩니다. 꼭 그려야지만 문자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나서 봤더니 여기 B하고 누가 C가 어째요? 같다 이렇게 됐네요. 오, 선생님 그러면 우리가 내용은 똑같습니다. 에이, 반대 반대 반대. 자, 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 쪽입니다. 똑 찍어요. 똑 찍어요. 에이, 똑 찍어. 그러면 우리가 뭐요? 자, 이등분선을 이렇게, 아, 선생님 X로 할까요? X로 이등분선을 이렇게 만들어요. 이거 뭐 계속 나온다. 이등분 나와요. 그러고 나서 이제 합동 조건을 찾는 거예요. 근데 합동 적기 전에 선생님 이렇게 보니까, 선생님 점점 같네요. 그렇죠? XX 같네요. 그러면 나머지가 어째요? 나머지 같습니다.
같아요.
그렇습니다. 나머지 같은데 물론 여러분 센스 있는 거 있죠? 세모는 몇 도일까요? 이 두 번째 수직 이등분.
또
얘가 90도입니다. 원래. 근데 지금 90도를 말하면 안 됩니다. 지금 몰라도 돼요. 일단은 저희 갖고 이등분선을 만들어서 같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합동 조건을 그대로 쓸 것 같아요. 선생님 보겠습니다. 일단 선생님이 천천히 따라서 해보세요. 잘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자, 이 X를 써라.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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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가, B, R, D로 할까요? D. 자, B, A, D하고 B, A, D하고 같다. 자, 짝꿍 잘 써야 돼. C 뭐하고 A, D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뭐예요? 지금 X가 똑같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누가 공통이나요? A, B가 공통입니다. 선생님, 아, 이거 좀 불길하네요. 지금 바로 끊어지네요. 예. 자, 습기가 많아서 나보네요. 자, 이게 뭐예요? 공통.
선생님 이거 쓰기가 쉽지 않아요. 선생님 10명 중에 5명은 제대로 쓰는데 못 써요. 솔직히 따라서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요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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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뭐요? A, D, B. 그렇죠. 그 다음에 각 뭐요? A, D, C. 그렇죠. 이렇게 불러주세요. 그러고 나서 뭐가 합동일 것인가? 두 개 합동인지 이걸 알았어요. 합동을 합동 그대로 씁니다. 자, 쓰기 힘들면 짝꿍을 그대로 써줍니다. A, D, B, 그 다음에 삼각형 A, D, C 합동입니다. 그러나 아우, 똑똑한 학생이 전화가 왔는가 봐요.
ASA 합동.
자, 이거는 하나, 둘 이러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조심해야 할 것은 여기를 반드시 몇 개를? 세 개.
세 개.
이러면 까칠한 선생님들은 마이너스 줍니다. 요거 조심해야 돼요. 그러고 나서 또 똑똑한 학생 저번에 어제 했다고 자기 한 거였어요. 자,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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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 A, 아, 각이죠. 각, 뭐요? S, 뭐요? A. 무슨 합동? A, S, O.
ASA 합.
그러면 뭐요? 아싸! 이 아싸 합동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지금 뭐 하려고 했냐? 두 개 합동입니다. 두 개 합동이니까 결론적으로 결론을 잘 봐야 돼요. 결론은 우리가 뭐예요? 각이 같으면 뭐가 같은 거 뭐예요?
변이.
변. 그렇죠. 그러면 땡땡땡땡땡땡 땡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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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하고? AB하고 AB하고 누구하고 똑같다? AC하고 같다고 하면 증명이 끝납니다. 그러고 나서 친절하게 써주면 돼요. 어떻게요? 자, 이러므로 뭐요? 두 내각의 크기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이렇게 써주면 증명이 끝납니다. 어렵습니다. 실제로 선생님도 어려워요. 문제 풀기는 쉬워요. 근데 이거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천천히. 자, 수행평가 3번 문제입니다. 정말 볼 겁니다. 여러분 연습을 여러분 해야 돼요. 두 내각의 크기가 같으면 어쩐다? 이등변 삼각형이냐? 그런데 우리가 합동 조건 무조건 합동 조건이 돼요. 자, 이등변을 만들어서 이거 의외로 많이 쓰네요. 예, 이등 뭐고 가깝고 공통이고 가깝고 AS 합동이니까 그래서 양변이 서로 똑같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많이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요건 좀 그 영상이 있으니까 계속 반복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나중에 또 얘기했지만 선생님 유튜브로도 다시 만들어놨습니다. 그래서 함수 다른 부분 모르면 꼭 한번 들어가면 되겠어요. 나중에 다음 시간에 주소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죠? 기다려주세요. 자, 옆에 가겠습니다. 옆에. 자, 옆에 문제 가겠습니다. 옆에 문제. 문제 1번. 자, 문제 1번, 문제 2번. 자, 이게 잘 되는데 안 되네요. 자, 이게, 이제 되네요. 자, 1번. 자, 1번 책을 한번 해보세요. 1번 굉장히 어렵다.
똑같다. 그러면 정답 불러주세요. 얼마?
12.
오, 11cm. 한 여학생은 지금 얌전해서 말 안 하고 있네요. 대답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놓을까요? 이건 좀 어렵게 보인다. 여기 30도입니다. 그럼 여기가 몇 cm?
9cm.
9cm. 60, 60 똑같다. 그럼 몇 cm?
9cm.
아우, 너무너무 쉽다. 근데 증명은 좀 어려워요, 실제로. 예? 그런 줄 알고 따라오면 됩니다. 자, 2번 문제. 2번 문제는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고. 정말.